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아침에 일찍 나왔습니다. 오늘 또 차도 찾으러 가야 돼서 아침에 일찍 영상도 찍고, 예, 그러려고 아침에 일찍 나왔습니다. 예, 지금 시간은 아침 7시입니다. 아침 7시. 그래서 영상을 찍기 위해서, 예, 이렇게 아침에 일찍 나와서 아침에 이제 식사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예, 그리고 제가 앞으로는 게시글 작성이 돼요, 이제 제가. 그래서 커뮤니티를 클릭하시면 거기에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정보를 올려 드릴 테니까, 예, 많이들 보시고, 저는 영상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태국에는 이렇게 아침에 모닝커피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게 태국의 분위기죠. 모닝커피. 요거는 생선하고 돼지고기. 빠이빠이. <laughs> 예, 애기 안고 혼자서 열심히 사시는 것 같아요. 예, 애기를 저기 옆에서 키우시고. 예. 태국에 이게 아침이에요, 여러분들. 예, 이렇게 아침에는 이렇게 무빙도 파시는 분도 계시고, 예. 예, 이렇게 무빙도 이렇게 나와서 파시고.
ใช่
예.
กำลังต้องนับก่อน <laughs> นับตูมันเยอะ
예. 이게 태국의, 예, 아침입니다. 이렇게 아침에 일찍 식당도, 예, 손님 받기를 아침에 식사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거든요. 아침에 이렇게 일찍들 나오셔갖고, 예, 식사들 꾸이띠오도 준비하시고, 예, 여긴 남독 꾸이띠오네. 예, 어우, 이거 맛있겠다. 예, 아침에 이렇게 다들 바쁘셔갖고, 과자도 파시고, 예, 참 부지런해요. 예, 아침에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laughs> 누가 엊그저께 저 라이브 방송할 때, 예, 음식점 하고 싶다겠지? 겁나게 힘듭니다. 음식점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부지런해야지 음식점도 하는 겁니다. 예, 여기는 대학교입니다. 대학교. 대학교인데 아직 문을 안 열어갖고, 예, 조만간 이제 문 열 것 같아요. 대학교도. 예.
예, 저는 지금 썽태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침에는 이렇게 출근하시는 분들 버스, 예, 여기 썽태우. 오예. 여기 타겠습니다. 저는 이 썽태우를 타고, 앉지 않고 일부러 제가, 여기 지금 서 있거든요. 일부러 앉지 않고, 왜냐면, 촬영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서 있습니다. 이게 태국의 아침의 모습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곳은, 이민국, 불법 체류자들, 범죄자들, 방콕은 일로 다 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추방을 당하게 됩니다. 여기는 경찰서. 제가 지금 지나가는 곳은, 수안푸르라는 시장입니다. 수안푸르. 수안푸르라는 시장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아침에 제일 바쁘신 분들은, 저 랍장 기사분들이죠. 랍장 기사분들. 출근하시는 분들, 일단은, 전철역까지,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쪽 수안푸르 시장 쪽은, 이쪽도 좀, 뭐랄까, 사토라고 붙어 있어갖고, 되게 부자 동네예요, 부자 동네. 이 동네도. 예. 콘도 렌트 가격도 비싸고, 여기도. 아침에는 이렇게 다들 바빠요. 아침에는. 그래서 스님들 많이, 특히 아침에는 그 스님들이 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탐분, 태국 사람들 이제 탐분을 하죠. 탐분 때문에 스님들이 좀 많이 나와 있죠. 오늘따라 썽태우가 운전을 좀 마음에 안 들게 하네. 예, 좀 난폭하게 운전하네요. 이 썽태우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마을버스입니다. 마을버스. 각 그 동네에서 뭐라고 할까, 전철역까지 운행을 하는 겁니다. 근데 지방이나 지역마다 좀 차이점이 있지만, 보통 이렇게 골목에서 전철역까지 순환버스에, 우리나라로 따지면 마을버스, 가격은 8밧입니다. 그러니까 지역마다 다 가격도 틀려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고, 그래서 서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거죠, 썽태우는. 아침에는 이렇게 활발해요. 사람들도 활발하고 아침에는 다들 바쁘죠. 제가 지금 지나가는 곳은 하퍼 도로에 붙어있는 수안프로 시장 쪽입니다. 수안프로. 여기가 residency가 되게 많아요. 좀 단가가 셉니다. residency는 많은데 시설도 되게 좋아요, 여기가. 근데 좀 단가가 세다. 그게 좀 단점입니다. 단점. 시설은 되게 좋아요. 저 위에도 보면 태국의 아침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이 뭐랄까 하루를 시작하는 즐거운 시장이죠. 아우, 이 아저씨 진짜 운전 <laughs> 힘들게 하네. 여기도 residency인데 되게 좋아요, 다. 아, 이 썽태우 아저씨 진짜 운전 힘들게 하네. 이게 태국의 아침 출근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오토바이가 대세죠, 태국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폭주족은 이 동남아에 와서 그냥 애기 걸음마 운전하는 겁니다. 지금 시간은 아침 7시입니다. 7시. 예, 지금 아침에 일찍 출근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길거리에서 커피, 무빙, 이게 동남아에서 활성화되어 있죠. 동남아에서는. 그러니까 보통은 7시에 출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갖고, 보면 다들 활성화돼갖고, 예, 이게, 태국의 아침 광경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아침의 모습도 여러분한테 이렇게 보여주는 것도, 아, 태국은 이렇구나, 아침이. 이런 모습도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요 왼쪽은 룸피니 공원입니다. 룸피니 공원. 왼쪽은. 이 룸피니 공원에는 새벽에 운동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죠. 운동하러 오시는 분들. 룸피니 공원.
아, 썽태우 기사가 운전을 좀, 예, 좀 별로, 예, 제가 만족하지 않네요, 운전을. 예. 예, 저는 지금 룸피니 공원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이렇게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 예, 직장 여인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래서 이 태국이라는 나라가 뭐 한국도 마찬가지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여유로운 사람들도 있고, 여유로운 사람들도 아침에 이렇게 룸피니 공원을 가면서 운동하시는 분들, 이게 어떻게 보면 태국의 여유로움이죠. 태국의 여유로움. 그렇죠? <laughs> 그래서 아침에는 이렇게 운동하는 여성분들도 되게 많아요, 룸피니 공원에. 이 룸피니 공원은 주변에 좀 여유있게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주변에. 그렇다 보니까 이 주변에 레지던스 콘도가 좀 비싸요. 그래서 외국 사람들도 상당히 많이 옵니다, 아침에 룸피니 공원을 운동하러. 그래서 저도 오늘 이렇게 태국의 룸피니 공원의 아침을 새벽에 일찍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 부부가 이렇게 운동하시는 분도 많고, 이 룸피니 요즘은 다 <laughs> 오픈해 갖고 사람이 엄청나게 지금 많아요. 예전에는 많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람들이 많아져 갖고 엄청나게 많네. 여기 이제 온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 예, 요거, 마이미, 맞다. 예. 이게 태국 사람들의 아침의 모습이에요, 여러분들. 또 이쪽 룸피니 공원 쪽은 중국 혼혈분들이 좀 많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시간은 아침에 7시에 이렇게 운동하시는 아주머니들, 조깅하시는 분들, 이게 어떻게 보면 태국의 여유로움이라고 할 수 있죠. 되게 보기 좋죠, 여러분들. 예, 이렇게 아침에 운동하시는 분들. 어떻게 보면 이게 태국의 여유로움, 보시는 것 같이. 사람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네. 예.
사람들도 지금 많이 나오시고, 예. 아침에 이렇게 조깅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보시면 지금 이게 11월 1일부터 오픈을 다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거예요. 오늘 양이도 이렇게 있고, 여기 룸피니 공원은, 예, 여러분들 알다시피, 코모도가 있어요. 코모도. 되게 위험합니다. 코모도들이 많이 있어갖고 아침에 나올래나? 코모도가. 예. 진짜 이 좋은 공원이에요. 룸피니 공원이 운동하기 최고입니다. 운동하기 최고고, 태국 사람들의 아침에 이 새벽에 운동하는 모습, 예, 이만큼 좋은 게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진짜, 예, 되게 좋죠, 여러분들. 이게 태국의 룸피니 공원의 아침입니다, 여러분들. 야옹. 예, 저놈이 나를 보고 무서워하네, 제가. 예. 매우 매우. 예. 그래서 저는 이 룸피니 공원에서 이렇게 여러분한테 태국 사람의 아침 일상을 이렇게 제가, 예, 영상으로, 예, 담았습니다. 예, 저는 오늘 아침에 후에깡역에 와 있습니다. 후에깡역. 후에깡역에 아침에, 이야, 대단하다. 예, 진짜 활기차네, 후에깡. 예, 저 돼지고기 볶음, 저 튀기는 겁니다. 돼지고기. 장사가 엄청 잘 되시네요, 여기. 예.
진짜 장사 잘 되시네요. 내가 추후광에 아침에 미녀들이 엄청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출근하는 아침에 후에광 미녀들을 촬영하기 위해서 제가 여기 왔습니다. 그리고 후에광은 이 콘도가 되게 저렴해요. 이런 거는요. 룸피니 콘도잖아요. 이런 거. 평수도 되게 작고, 요거는 좀 저렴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후에광에 사는 분들의 분위기를 보기 위해서 아침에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그래도 가격이 좀 나갈 것 같아요. 요거는 평수가 42달러 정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요거 룸피니 같은데 딱 분위기가, 요거는 평수가 좀 작은 것 같은데, 그래도 전철역에 붙어 있으니까 가격은 좀 나가겠죠. 아무래도. 후에광 여기다 보니까 후에광이 진짜 이게 바쁜 곳이에요. 예, 후에광이. 아침에 여기 진짜 복잡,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라서 여기가. 그래서 썽태우도 안쪽으로 들어가는 데가 있고, 여기 랍장 기사분들도 이렇게 줄 서서 아침에 지하철에서 나오시는 분들, 어우, 후에광이 랍장 기사분들 엄청나게 많으시네. 이야, 이렇게 많은지 몰랐네. 그래서 이게 후에광 사거리 아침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후에광 모습을 <laughs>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아침에 일찍 나왔어요. 예. 또 아침에 보는 거랑 저녁에 이 후에광 보는 거랑 또 분위기가 틀리죠. 확실하게. 예. 그래서 제가 여기 아침에 후에광 사람들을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 예, 아침에 오토바이도 이렇게 많고, 보시는 것 같이. 진짜 태국 방콕에서는 자동차 운전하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왜냐면 이 자동차 양쪽으로 오토바이가 다녀서 뭐 태국뿐 아니라 동남아도 마찬가지지만 진짜 양쪽을 다 보고 다녀야 됩니다. 한쪽만 보고 다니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후에꽝, 예, 저기는 이제 템보라는 곳이죠. 유명하죠. 후에꽝 역 사거리에 있는 그 템보라는 곳. 유명하죠. 여기 후에꽝에 이거 원래 있었나요? 299밧? 무한 리필? 아, 이게 무한 리필이 있었네. 저 이거 처음 보는데? 이게 다녀도 특별하게 보질 않으니까, 예, 모르는 것 같아요. 또 후에꽝에는 이 콘도들이 막 워낙 많다 보니까, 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예, 이런 것도 가격이 한 15,000밧 정도 될까? 작은 데는. 평소 큰 거는 좀 비쌀 거고, 예, 아무래도, 지하철역 옆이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 이 후에꽝의 아침에 직장 여성분들 모습을 담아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아침에 이렇게 샌드위치도 팔고 있구나. 예, 샌드위치도 팔고. 예. 길거리 음식을 이렇게 많이 파는 것 같아요, 아침에. 보면은. 무빙도 팔고. 예, 무빙도 이렇게 아침에 숯불로 해서, 예, 무빙도 팔고. 아, 이거 맛있겠다. 예. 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laughs> 오, 예, 요걸로 이제 숯불로 해갖고 부핑을 이렇게 하는 건데 맛있겠네. 아침에는 이렇게 분위기가 다 좋은 것 같아요. 사람들 분위기도 좋고, 예. 그러니까 아침에 출근하는 여성분들은 보면 진짜 뭐라고 할까, 되게, 예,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녁에 보는 분들과 아침에 보는 분하고는 틀립니다. 예. 그래서 후에꽝, 요 역을 제가 지금 잠깐 왔고요. 예, 저는 이제 요 골목으로 들어가야 돼요. 저 안쪽 골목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골목을 촬영하는 거는 좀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한테 오늘 아침에 모습을 보여드려, 예, 나왔습니다. 예, 여기 골목은 폐허가 된 집들이 많아요. 예, 후에꽝 역 골목인데, 보시면은 진짜 여기 이제 샛길이라고 하거든요. 샛길? 그거 맞죠? 샛길. 그래서 이쪽은 미얀마 사람들도 살고, 그래서 요 혼자 사시는 분들이 요 샛길로 다니는데, 아, 밤에는 진짜 못 다닐 것 같습니다. 위험해서. 예, 샛길이. 예.
예, 그래도 요즘 깨끗하게 해놨네. 예, 집을 지어놨네, 왼쪽은. 아, 예, 그러니까 이 콘도 옆에도, 예, 여기로 가는 거네. 예, 콘도 옆에도 요거는, 아, 저 탐본, 그러니까 저 미신이죠, 한마디로. 옷을 이렇게 걸어놔요. 미신이죠, 한마디로. 여기 종교 미신. 처녀 귀신이 죽었던 것 같은데, 저거는. 보통 처녀 귀신이 있으면 옷을 많이 걸어 놓더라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다는 <laughs> 걸 제가 알려드립니다.